네.
에이티즈의 근본곡은 무엇?
어.
뭐 이런 글 전 되게 많이 봤는데.
근본?
네.
아, 그래요?
네. 네.
어. 뭔가 이렇게 그 씬에서 또 유행하는 어떤 그런 질문들인가 보다.
네네.
어.
근본곡 해적왕 아닙니까?
아니요, 아니요.
어, 아닌가요? 왜요?
그거는 제목 때문에 탈락.
<laughs>
그거는 나의 과오기 때문에 그건 탈락이고.
네.
왜요? 그거 엄청 좋은데.
전
내가 너희들 첫 데뷔 앨범의 첫 수록곡을 만들어 왔어. 아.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왔어. 우선은 노래 제목이 아직 확실하지는 않은데 해적왕이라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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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적왕이라는
해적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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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적왕
그리고 그리고 그리고
해적왕, 해적왕, 해적왕,
해적왕.
그리고
진짜 예상외의 제목이라서 당황했는데
제목에서 한번 놀랬고요.
듣자마자 일단 첫 베이스 사운드부터 약간 소름이 돋더라고요. 왠지 모르게 몸이 계속 움직였던 것 같아요.
Will you be my friend? Will you be my friend?
노래를 듣고 나서 이래서 해적왕이구나.
도입에서 한번 놀랬고요. 마무리에서 무릎을 쳤습니다.
너와 나 타는 불빛 아래 찬란한 그곳으로 그곳으로 One, two, three and one, two, three, let's go! Will you be my friend? 노를 저 노를 저 나가자. 세게 불어 바람 맞다 blow it down. 노를 저 노를 저 나가자. 습관이 정상을 향해 turn it up. We can make everything together. Hey. 날 놓치지 마라 놓치지 마라 너. 더 We can go, we can go, we can go, we can go.
났네요.
어?
대박 났네. <laughs>